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1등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제 충북 청주로 탁송갈 차량이에요. 우리 고객님이랑 차를 같이 고르고 상의하고 이렇게 실물 보고 찾고 고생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큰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차를 다 골라놨거든요. 근데 제일 좋은 차량인데 우리 고객님께서 딱 설명을 드리고 오시자마자 저랑 바로 이 차를 보러 갔어요. 실물 딱 보여드리니까 완전히 그냥 끝났습니다. 저렴한 차량들도 알려드렸고 제가 추천한 차량도 알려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원래 사실은 예산대를 조금 더 준비를 하시고 여유를 좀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처음 잡으신 예산대가 너무 낮았어요. 네, 시세를 잘못 알고 계셔가지고 너무 낮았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말렸습니다. 나중에 하시라고. 근데 우리 고객님께서 오늘 꼭 상담을 받으셔야 한다고 하셨고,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차량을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길래, 그래서 오셔서 같이 봤어요. 근데 원래 고객님이 말하시던 거는 LS 깡통들입니다. LS에서 완전 기본형 깡통들. 근데 실제로 얘네는 LT급이에요. 2.0 더군다나 LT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안전 옵션까지 다 들어간 건데, 이 차량 같은 경우를 실제로 딱 보시더니 게임 세트이에요. 끝났어요. 왜 이 일을 했다고. 그리고 너무 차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차는 진짜 좋아요. 한번 제가 영상 찍어볼 텐데요. 잘 타시고 출고하시는데 이제 다시 오시기가 힘들어서 다시 뵙지 못했는데 아무튼 늘 지켜봐 주세요. 영상 한번 받아볼게요. 네, 지금 올뉴 말리부 차량이고요. LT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차가 진짜 너무 깨끗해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이제 막 입고된 거였고 진짜 막 입고된 거였어요. 하루 반나절도 안 된 것 같아요, 입고된 지. 그리고 휠이나 얘네들은 아실 거예요. 29인치 휠이 얼마나 기스가 많이 나는지. 기스가 없어요, 기스가. 신조차고 완전 무사고차고 성능검사 올해 보험이력조차도 없는, 진짜 신기한 차량입니다. 앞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30% 정도 남았고요. 뒷타이어는 한 반 정도 좀 넘게 남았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우리 고객님도 인정했지만 거의 최상이고요. 하체 언더코팅까지 다 그대로 남아있고, 자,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지금 보시다시피 고객님도 느꼈지만 완전 새 차입니다. 정말로 새 차 같아요. 진짜 눌림 자국도 없고 맞춤 매트 다 해놨고요. 냄새도 되게 향기로워요. 진짜 조금의 그 남자 향이 안 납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분이 타실지 저도 궁금한데 굉장히 냄새가 좋고요. 그 루마 열차단 필름으로 전체 다 시공되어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해요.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보스 오디오, 네, 다 들어가 있고 전동 미러, 오토 라이트, 주행거리 46,000km 네, 주행을 했고요. 자, 볼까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하고 자동 충돌, 네, 충돌 경보 시스템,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열선 핸들, 네, 핸들 리모컨, 전자 파킹 브레이크, 스마트 키, 그리고 전후방 센서 버튼까지 다 있고요. VDC나, 그리고 에어컨도 프로토 에어컨이에요. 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 내비팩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원래 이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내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마이링크가 있다고 해서 다 내비가 들어가 있는 줄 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내비팩을 따로 추가해야 돼요. 옵션을. 네, 내비가 추가되어 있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이게 저희가 이제 옵션에 따로 테스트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이유가 이거는 그냥 사제 옵션이에요. 정품 옵션이 아니고 그냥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많은 그런 차량, 그런 옵션이라서 딱히 테스트하거나 신경을 쓰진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고객님 쓰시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교체를 하시거나 그건 고객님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네, 매뉴얼도 다 들어가 있고요. 전면까지도 열차단 필름 다 시공되어 있어요. 차량 너무 깨끗하고요. 네, 향기롭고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주행감 지금 idling 시 시동 걸었는데 떨림도 하나 없고요. 그리고 말리부 2.5, 2.0, 1.5 터보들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나라의 현기차보다 확실히 되게 부드러워요. 예, 많이 부드럽고 저는 그 말리부를 추천을 많이 드려요. 네, 차마다 조금의 결함은 있겠죠. 예, 없는 건 없을 거예요. 완벽한 차는 없을 텐데 하다못해 롤스로이스도 결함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이제 다 단점을 내가 어느 정도 나한테 맞느냐, 그리고 장점이 얼만큼 많으냐, 그리고 그게 나한테 맞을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 얘는 어이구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차입니다. 진짜 괜찮고요. 네, 뒷자리 많이 물어보셨는데 뒷자리도 알려드릴게요. 사이즈. 자, 으이씨. 지금 legroom 한 뼘 정도, 한 뼘 더 되네요. legroom이 아주 충분해요. 그리고 편하게 이렇게 앉아도 네, 아주 편안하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충분하고요. 헤드룸도 머리를 세운 사람이 한 이만큼, 제가 114인데 예, 웬만큼 키로는 다 커버되고요. 여기 충전기들도 다 있고, 예. 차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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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너무너무 깨끗해요. 이거를 실물로 보셔야 되는데 아무튼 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legroom이나 실내 공간들, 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주행감이나 주행 질감, 그리고 높이, 얘는 높이가 네, 낮아요. 뒤 시트가 그래도 괜찮아요. 보통은 시트가 뚱하니 많이 높은 것들이 있는데 얘는 괜찮습니다. 얘는 시트 밸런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진짜 솔직히 깡패고요. 네. SM6하고 중형차 중에 SM6하고 올뉴 말리부가 디자인은 깡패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올뉴 말리부가 좀 더 나은 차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우리 고객님 엄청 기다리고 계신데 잘 타시고 저는 지금 또 이후에 제네시스만 두 대 출고도 해드려야 돼요. 잘 해드릴 건데 G80하고 DH 모델인데 아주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들 기분 좋은 추억 안겨드려야죠. 주말인데 아주 기분 좋게 오늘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에마 바로 받자마자 드라이브 가십시오. 고객님 이상 영상 마칠 거예요. 그리고 늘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지켜봐 주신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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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